도대체 인도네시아의 진짜 속내는 무엇일까요? 불과 얼마 전 한국의 K9 자주포를 탐내던 인도네시아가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상륙장갑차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 군 협력 차원에서 해군본부 소속의 기획관리참모부장이 인도네시아의 해병대 사령관과 주요 군 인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관련 자리에서 인도네시아와 상륙장갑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 인도네시아 측 해병대 사령관은 한국의 상륙장갑차가 매우 우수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인정했는데요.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국내외 군 전문 매체들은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추가 방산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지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국의 방산 협력을 파탄으로 몰아넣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K9 자주포도 상륙장갑차도 우리가 무작정 인도네시아에 판매하는 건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더군다나 한국은 기존의 KAAV 이외에도 더욱 성능이 강화된 KAAV2의 전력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분명 이러한 신형 기종을 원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비단 한국이 아니더라도 신뢰도가 없는 나라에 최신 무기를 판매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우리 군의 무기들에 관심을 보이기 이전에 KF-21을 둘러싼 분담금 문제와 기술 유출 사건을 확실하게 매듭지으려는 태도가 우선되어야 하는데요. 물론 상륙장갑차에 대한 이번 관심은 인도네시아의 해병대에서 나온 소식으로 전투기를 원하는 공군과 분담금 예산을 집행하는 인도네시아 정부와는 다른 주체입니다. 다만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무렇지 않게 한국산 상륙장갑차를 원하는 인도네시아의 태도에 분노를 느끼실 국민들이 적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상륙장갑차를 노리는 인도네시아 해병대의 소식과 우리 군의 차기 상륙장갑차 프로젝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해병대가 운용하고 있는 상륙장갑차 KAAV는 그 기원이 미국의 AAV7A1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한국은 해외 업체로부터 기술 도입 방식으로 계약을 체결한 이후 1998년부터 면허 생산을 통해 해병대 KAAV를 배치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해병대가 원활한 상륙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되는 무기체계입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각각 1사단과 2사단 예하에 상륙장갑차 대대를 사단직할로 편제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언제든 적진으로의 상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AAV는 3명의 기본 승무원에 더해 최대 20명 이상의 무장병력을 수송할 수 있어 적 해양 공격 시 최소 2개 이상의 분대 병력을 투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산권에서 주로 사용하는 14.5mm 중기관총을 방어할 수 있어 내부에 탑승한 병력을 보호하고 지상에서는 시속 약 70km, 해상에선 시속 약 13km의 기동성을 보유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KAAV를 면허 생산하는 과정에서 국산 무장체계를 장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를 통해 K6 중기관총과 K4 고속유탄 발사기를 장착하고 해안으로 상륙하는 아군 보병을 지원할 수 있는 화력체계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또한 한국이 보유한 KAAV는 국가재난 상황 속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는데 2022년 태풍 힌남노가 포항을 강타하자 해병대는 상륙장갑차 2대를 출동시켜 이재민을 구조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 군에 있어 KAAV는 상륙작전과 대민 지원에서 활약을 아끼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까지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KAAV를 구매한 나라는 역시 대한민국의 방산 VIP 고객인 필리핀이었는데, 필리핀은 한국이 면허 생산 과정에서 개량한 성능을 기반으로 8대의 상륙장갑차를 구매하였으며 당시 계약 규모는 약 4,600만 달러, 현재 환율로 약 661억 원 수준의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지금을 기준으로는 크지 않은 계약 규모일 수 있지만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 방산에는 매우 큰 도움이 되어준 수출 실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에 도입한 KAAV는 점차 수명 주기가 도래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한국은 이미 KAAV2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KAAV2는 시속 약 13km에 머물렀던 이전과 달리 최소 시속 20km 이상으로 향상하여 적의 공격으로부터 조금 더 신속한 상륙작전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동시에 지상에서의 기동속도도 최대 시속 약 100km로 향상될 예정인데 이는 최신 차륜형 자주포와 동급 수준의 매우 우수한 기동성입니다. 흔히 상륙장갑차를 두고 해상에서 해안으로 상륙하면 그것으로 임무를 완료했다고 오해할 수 있지만 우수한 상륙장갑차는 해안 상륙 이후에도 일종의 수륙양용 장갑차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지상에서의 기동성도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 해병대는 걸프 전쟁이나 이라크 전쟁에서 상륙장갑차를 사막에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며 뛰어난 기동성을 보유한 KAAV2는 우리 군의 해안 상륙은 물론이고 이후 벌어질 전투에서도 아군을 지원하는 중요한 기갑 전력으로 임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게다가 KAAV2는 기존의 12.7mm 중기관총과 40mm 유탄 발사기를 뛰어넘는 강력한 화력을 장착하는데 무려 40mm 기관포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일반적으로 타국에서 개발하는 신형 상륙장갑차들이 30mm 기관포를 장착하는 것과 비교하면 한국이 한층 더 큰 구경의 기관포를 장착하고 우수한 화력으로 적과 교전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상륙작전이 공세작전 중에서도 가장 위험이 큰 이유는 상륙군의 화력이 방어 측보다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해안 지역에 안정적으로 다량의 화력 자산을 거치하는 방어군은 적을 타격할 수 있는 수단이 많지만 해안으로 들어오는 상륙군은 대규모의 화력 자산을 보유하지 못한 경우가 많고 후방에서 이루어지는 해군의 함포 사격 지원도 흔들리는 해상에서 상대적으로 명중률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해안의 교두보를 확보하고 후속 장비와 화력 자산이 진입하기 전까지는 상륙군이 대단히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위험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40mm 기관포를 장착한 KAAV2는 다른 모델 대비 강력한 화력으로 우리 군의 상륙작전을 지원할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이 강력한 화력의 상륙장갑차를 보유해야 할 이유는 전면전에만 있지 않습니다. 평시에도 적성국의 국지도발을 억제하고 공세적인 작전을 위해서는 상륙장갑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일례로 대한민국 해병대가 방어하는 김포 강화 일대는 매우 긴 해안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김포와 강화 및 서측 도서를 방어하는 제2해병사단은 전방 해안선만 무려 80km 이상을 방어해야 하는데 특히 한강중립구역을 비롯하여 한강수로와 염화수로 등 강과 해안선이 밀집한 작전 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상륙장갑차가 없다면 우리는 해강안 경계 작전에 있어 굉장히 불리한 조건을 안고 임무를 수행해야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지형을 극복하고 적진을 휘저을 수 있는 상륙장갑차가 있다면 적의 도발 시 우리 군이 공세적으로 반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KAAV2는 40mm 기관포를 장착하고 있어 유사시 적 전차를 제외한 모든 장갑차와 차량, 방어진지 등을 관통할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 북한이 한강하구의 중립구역 일대에서 우리 군이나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도발을 감행한다면 한국은 KAAV2를 앞세워 적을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KAAV2의 전력화는 대한민국 해병대의 전력을 한 차원 더 강하게 끌어올려 줄 텐데요. 이러니 인도네시아에서도 우리 군의 상륙장갑차를 눈여겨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가 사용하는 주요 상륙장갑차는 소련 시절에 개발된 BMP-3를 상륙형으로 개량한 BMP-3F입니다. BMP-3F는 한국에서도 불곰 사업 당시 적성국의 화기 연구용으로 도입한 바 있는 장갑차이며 일부 차량은 KCTC 대항군으로도 활용되고 있는데 1975년부터 개발이 진행되어 1987년부터 전력화되었기 때문에 노후화 문제가 매우 심각합니다. 한국이 면허 생산으로 KAAV가 1998년부터 전력화되었음에도 수명 주기가 도래하고 있는데 그보다 10년이나 먼저 배치되기 시작한 무기가 멀쩡할 리 만무한데요. 또한 BMP-3F는 상륙형 모델이지만 기존의 BMP-3 보병 전투차를 기반으로 개량되어 탑승 인원이 매우 적습니다. 한국의 KAAV가 20명 이상의 병력을 수송하는 것과 달리 BMP-3F는 3분의 1에 불과한 7명의 병력을 수송할 수 있는데 원형인 보병 전투차였다면 문제가 작았겠지만 상륙형으로는 매우 빈약한 병력 수송 능력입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노후화된 장갑차를 퇴역시키고 새로운 상륙 장갑차를 보유할 필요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미 성능 검증이 완료된 한국의 KAAV에 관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다수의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는 국토 특성상 상륙장갑차 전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적의 공격으로 인해 자신들의 해안 지역이나 섬을 빼앗겼을 때 이를 탈환하려는 작전을 수행하거나 각 섬마다 흩어진 군사시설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해상에서의 병력 수송 능력이 매우 중요한데 여기에 적합한 무기체계 중 하나가 상륙장갑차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중국과의 군사분쟁 위험이 점차 고조되는 남중국해의 안보 상황을 고려할 때 비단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동남아시아 국가가 상륙장갑차나 해안 방어를 위한 기갑 전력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그러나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도네시아는 현재 한국의 상륙장갑차를 탐낼 때가 아닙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KF-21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 적극적인 해결 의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담금 문제에선 한국이 시제기를 주지 않는다며 우리가 약속 이행을 하지 않는다는 망언까지 내뱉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산 무기를 더 많이 구입하려는 태도는 선뜻 납득하기 어려운데요. 인도네시아가 진정으로 한국과 방산협력을 강화하고 싶다면 무작정 찔러보기 방식으로 우리 군의 무기체계를 언급할 것이 아니라 그만한 책임과 문제 해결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2월 21일 인니 튀르키예 협력 영상입니다. 지난 12일 튀르키예와 인도네시아 양국 정상은 바이락타르 무인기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인니 대통령실의 논평에 의하면 인니 국방부가 튀르키예 무인기에 관심을 가진 것은 2022년 디펜스 2022 군사박람회라고 하는데요. 당시에도 인도네시아 관리들은 바이락타르 경영진의 TB2와 크즐레마, 아킨치 등 무인 항공기의 조달 가능성을 타진했다고 밝혔습니다. 표면적으로 튀르키예는 아시아 진출의 교두보를 확보한 것이고 인니는 부족한 군사기술을 습득할 좋은 기회가 생긴 것인데요. 그러나 이번에도 인니가 알맹이만 빼먹고 튀르키예를 팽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현지 생산 대상으로 논의 중인 모델 중 가장 핵심은 크즐레마라 할 수 있는데요. 크즐레마는 전장 14.7m, 전폭 10m, 높이 3.3m의 크기를 자랑하는 스텔스형 무인기입니다. FA-50보다 약간 작은 크기로 운항 속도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약 3,800파운드급 출력의 우크라이나산 AI-25 TLT 엔진이 탑재된 덕에 크즈렐마의 최대 속도는 무려 시속 1100km, 마 0.9에 달하고 순항 속도도 시속 735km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튀르키예는 초음속 버전 크즈렐마도 출시할 계획입니다. 튀르키예가 자체 제작한 TF6000 엔진이나 우크라이나산 AL322F가 터보팬 엔진 탑재로 애프터버너 시 최대 출력이 무려 9259파운드에 달하는데요. 고작 6톤에 불과한 크즐레마의 최대 이륙 중량을 감안해도 웬만한 전투기에도 꿀리지 않을 만큼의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크즈렐마의 최대 상승 한도는 14,000m, 작전 고도는 11,000m로 유인 전투기보다는 약간 낮은 수준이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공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 1.5톤의 적은 폭장량과 5에서 6시간의 운용시간, 940km의 좁은 전투 범위가 한계이긴 하지만 완벽에 가까운 스텔스 구조와 유인 전투기 대비 저렴한 가격이라는 장점은 충분한 매력 포인트인데요. 튀르키예가 아끼던 이 기술을 인니가 노리는 것입니다. 당연히 튀르키예 내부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러한 걱정이 기우만은 아닌 것이 불과 4개월 전 인니는 하리마오 경전차 사업을 두고 튀르키예의 뒤통수를 세게 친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도 억울한 부분이 없지는 않습니다. 하리마오는 튀르키예의 FNSS와 인도네시아의 국영방산기업 핀다드가 공동 개발한 중형전차로 2015년부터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전술했듯 2010년 이후 기갑 전력의 현대화에 나선 인니 육군은 2013년 독일로부터 103대의 중고 레오파르트 2A4 전차를 구입하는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독일이 인도네시아의 인권 문제를 걸고 넘어진 것도 문제였지만 인니 역시 적당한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인니는 도심지 외에도 늪과 정글, 작은 섬들로 구성되었기에 레오파르트보다는 더 작고 가벼운 전차를 운용하는 것이 효율적이었는데요. 일각에선 독일이 판매 불가를 선언했을 때 인니 국방부가 쾌재를 불렀다는 후문이 있었을 정도입니다. 결국 2015년 인도네시아는 3천만 달러의 예산으로 튀르키예와 새로운 전차를 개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2017년 첫 번째 프로토타입 공개를 시작으로 하리마오 전차는 2018년 개발이 완료되었는데요. 현재까지 최종적으로 400대까지 도입하겠다던 하리마오의 인수는 고작 18대에 그친 상황, 더구나 양측이 서로 반대 입장만 주장하며 논란이 커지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전망은 예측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인니에서 하리마오의 방어력을 문제 삼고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도 하리마오는 제작사의 주장과 달리 중형전차가 아닌 30톤 초반의 경전차에 가깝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한결같은 판단입니다. 일반 방어력 자체가 장갑차 수준이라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14.5mm 기관총을 막아내기에도 힘에 부칠 뿐 아니라 155mm 야포의 파편도 간신히 방어하는 수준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K-21 보병전투차 105mm 장착형보다도 부실한데요. 심지어 바닥을 MRAP처럼 V자로 만들어서 10kg 대전차 지뢰의 폭발을 방어할 수 있다고 하는데 MRAP처럼 차고가 높은 것도 아니고 양쪽의 궤도 부분이 포갑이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는 궤도 차량이라 실제로 가능한지는 미스터리입니다. 그런데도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비싸게 책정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받은 초도 물량 18대의 납품 가격은 대당 약 100억 원 수준, 이 정도면 한국산 K2 전차의 풀옵션 금액에 해당하는데요. 무장과 엔진 등 스펙을 뜯어볼수록 터무니없이 높은 금액입니다. 하리마오의 엔진은 미국 캐터필러사의 12.5리터 6기통 711마력 디젤 엔진으로 애초에 개발 목적이 민간용 트랙터 엔진이며 과연 이 엔진으로 무게 32톤의 장갑차를 감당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튀르키예는 하리마오를 대한민국의 K-21의 경쟁자로 홍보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성능은 중형전차 시장에 진출한 오스트리아와 스페인의 합작품 에스코드에도 미치지 못하며 오히려 중국의 VT5에 가깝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오히려 하리마오에 실망한 인도네시아 군부가 한국의 K-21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장 6.9m, 전폭 3.4m의 중장갑을 두른 K-21의 중량은 25톤 내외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소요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화력 또한 K-40 79경장 40mm 기관포를 탑재함으로써 대한민국 무기체계답게 최강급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특히 주탄약인 K237 날개 안정분리철 갑탄을 사용할 경우 평균 220mm 이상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데요. 이쯤이면 전차를 제외하고는 K-21의 포격 앞에서 버텨낼 수 있는 체계는 전무하다고 봐야 합니다. 특히 개발된 지 10년이 넘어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었고 이제는 도하 능력까지 옵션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K-21 차체에 기반한 어떤 사양의 전차도 개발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이것이 하리마오 대비 K-21만의 경쟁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리마오는 당초 인도네시아 군대의 요구에 맞춰 개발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개발 과정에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와 잡음을 만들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원래 사양보다 저렴한 전차를 원했고 단가가 안 맞았던 튀르키예 측에선 생산비 절감을 위해 품질을 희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양측은 여러 차례 계약과 설계를 변경했고 당초 계획이나 예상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전차가 생산된 것입니다. 당연히 성에 차지 않은 전차를 받은 인도네시아는 배신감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이는 자신들이 저질렀던 과오에 대해선 전혀 인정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과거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KF-21 전투기 공동개발 과정에서 보여준 태도와 매우 유사합니다. KF-21 프로젝트에서 인도네시아는 20%의 개발 비용을 분담하기로 약속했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인니는 경제적 어려움을 이유로 분담금을 제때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튀르키예와 인니의 하리마오 논란에서도 인니가 파트너의 뒤통수를 친 사례가 처음이 아니라는 점에서 또다시 국제사회의 손가락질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최근 튀르키예와 인도네시아 간의 무려 13건에 대한 협력 관계는 조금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양국의 정상이 함께 합의한 내용이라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잃은 양국이 이제 벼랑 끝에 몰린 심정으로 협력에 동의했다는 것인데요. 공교롭게도 튀르키예와 인도네시아는 양국 전체 국민의 90% 이상이 이슬람교를 믿는 국가라는 점 외에도 인프라와 방산 분야에서 연이은 먹튀 논란을 만든 통수국가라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들이 튀르키예와 인도네시아와의 계약을 체결할 때 신중함을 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요. 양국이 이러한 불명예를 씻고 국제사회에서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이번 협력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에르도안과 수비안토 양국의 대통령이 직접 나서 MOU에 사인을 한 만큼 이제부터라도 튀르키예와 인니가 신보를 고쳐먹고 국제무대에서 지속가능한 파트너로서 자리매김해야 할 텐데요. 과연 달라진 그들의 모습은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